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고생하셨, 고생 많으셨어요.
아이고.
울었어요?
이 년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목 감기 걸려 지금 목이 너무 아파.
하도 고생을 해갖고 살이
목감기 걸렸다고?
지금 그 편도 편도 예, 뭐냐 부어가지고.
편도염.
내가 좋은 거 갖고 왔어요.
아니 저 위로 올라가세요.
올라가시래요.
올라가세요.
우리 교수님 오랜만에 뵙네.
이, 이쪽으로 올라오세요. 난 안 찍어도.
보고 싶었어요.
우리 팬분들 저쪽으로 매니저님들
근데 왜 갑자기 담배 냄새가 나는 거야?
네. 여기서 사진 여기서 여기서 해야 되는데 둘이서.
아니 저쪽으로 가세요.
네.
아 그러게 나 미안해요. <laughs> 나 비수기 때문에 겨울에
아니 이렇게 이렇게 나란히 해야지 다.
너무 재밌었어.
아니 이게 단체로 이렇게 해서 해야지.
맞아. 우리 기동마만.
목이 목이 안 좋은가 봐.
그러게.
재밌게 우리 즐긴 것 같아. 너무 재밌었어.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목이 지금 잠겨가지고.
아유, 예, 안녕하세요.
감기 아니고.
응.
조아 조아님.
고생했습니다.
오늘 춤 굉장히 잘 추시네요.
그러게. 어, 그러셨어?
우리 즐겨요, 그냥
이제 나를 일만 남았어.
그러셨어. 그래.
날라갈
홀룰 홀룰 털어버리고 이제는 비상만 남았어.
네.
얼굴이 반쪽이 됐네.
아 오늘 강진 선생님 그 며느리 하느라고 조금 힘들었어요.
자, 마저 인사. 아,
내, 내가 봐도 힘들었어요.
친해가지고.
너무 너무 원이 크지 않아?
보고 싶어서 미쳐버리겠다던데.
뭐를? 저 끝에 가야지 그럼.
원이 너무 크잖아. 또 안 들어와.
오늘 마지막이라고 되게 많이 와주셨다.
아니 이게 모여가지고.
강진 선생님인 줄 알았네. 초대 가수.
사진 사진 누가 찍어?
토크는 강진급이죠.
저기
여기 서세요 여기 여기.
아쉽지만 조금 다음에 더 좋은 일이 있겠죠.
아유.
우리가 네.
자리를
저기 선물 드리세요.
역광 역광.
선물이요?
아, 향기가 너무 좋아요.
아니 빼갖고 내가 빼갖고 드려야 되는데 안 해봐갖고 그래. 사진 찍어요.
쪽지도 있습니다.
아, 아이고.
그거, 그 자두가 없어갖고 요, 요, 요거 마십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오늘 생일 파티인가?
그, 그 목에 좋은 그 제가 강원도 자연산 강원도 해발 구십 킬로미터 구백 미터에 올라가고
네. 자연산 송이.
자연산 노루 엉덩이를 떠왔어요. 이걸 오차에 끼려 갖고
노루궁뎅이.
네.
보온병에 딱 넣어갖고 딱 끈하게.
이거를 끓여 먹어요?
네. 이 소고기하고 뭐 삼계탕을 끓여 먹어도 되는데.
아저씨 안 사요.
차라리 그 오찬물로 이렇게 끓여갖고 한 절반 이래갖고 오찬물로 다 끓여갖고 보온병에 담겨갖고 오찬물 이렇게 먹으면 이거 목, 목
제가 받아도 돼요?
아니 몸에 좋은 거예요. 자연산입니다. 이거. 약도 안 치고.
건강해지겠다.
예, 이거 이거
뚜껑 갖다 쏟지 말고요.
예, 예, 쏟으면 큰일 나지. 비싼 거. 예.
어, 감사합니다.
네, 예. 뭐 목에 오찬물로 해갖고
어, 장난치고 싶어.
네.
그렇게.
오찬물이 뭐죠?
오찬물.
아, 오차
오찬물?
오차.
물 따끈하게 끓여갖고 보온병에 담겨갖고 예, 그렇게 드시라고 차에 가면서. 예.
어, 어느 게 꽃이야?
다 파셨어요? 이거요.
이요, 여기 꽃이 저기.
이거는 지친 꽃.
우리니까 그렇게 이제 드시라고. 이게 죽어 끼리 먹으면
소감 좀 말씀해 보세요. 이 년 동안 고생하셨는데.
이 년 동안 한 고생은 고생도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매니저님들이 저 맨날 응원해 주시러 오는 거에 비하면 고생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 매니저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꿋꿋이 버틸 수 있었던 거 아시죠? 늘 감사드리고 네. 앞으로도 우리는 더 즐겁게 행복할 일만 남았으니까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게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어요.
금요일밤에 녹화는 끝났는데 다른 녹화는 오시죠 또.
다른 녹화 이제 불러주시면 오죠.
그렇죠, 그렇죠.
아, 또 좋은 일이 있습니다.
무슨 좋은 일이요?
저 우리가 저 가천에 저 시장님한테 전화로 몇 분을 하고 찾아갖고 이제 예약을 했는데요. 전국 노래자랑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오.
그리고 우리 미스김이 오신대요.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우리 가천에. 예, 예, 예. 저 확정됐어요.
와, 너무 좋다.
예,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가깝고 예, 예.
포스터 카페 올렸잖아.
예.
와, 와.
가천에 가까우니까. 예.
이야,
힘 많이 썼답니다.
이야.
그리고 가천 시장님한테 많이
우리 매니저님들의 힘이 모이고 모이면 안 될 게 없다니까요, 진짜.
맞아요.
감사합니다.
될 놈들만 모였는데.
단체 사진 한번 찍.
네.
음.
저쪽 잡으세요.
어, 예, 예, 아이고, 가수님. 가수님 오랜만에 가수님한테 와서
어, 얼굴에 조금. 음. 응?
키 큰 사람 뒤로 가요.
다, 다 들어와요?
내봉 누가 저기?
응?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동영상 한번 해요. 단독 했어요. 옆에서. 조그맣게.
여기 저기 그거 부르면 안 돼.
내일 보은 가서 하겠습니다.
그래.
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는 미스김 매니저.
깃속말로 해줘.
시원섭섭하시네.
그쵸, 아쉽죠.
저 그런 걸 있지. 음.
가수님 덕분에 여기 바- 여기 녹화도 많이 오고.
그래요?
음. 즐거웠었는데.
이제 날라다닐 일만 남았어.
음.
근데 아직 너무 많은 행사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네. 날라야 돼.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허전한 걸 모르시겠지.
우리는 볼 일이 너무 많죠. 근데 이제 목요일에 할 게 많이 없어지니까.
음. 그렇죠. 합주 연습도 안 하고 이제 갑자기 그날이 돼야 뭔가 허전하지.
네.
아이, 허전할 시간 없을 거야.
아직까지야 뭐. 그러게. 아이 예뻐라.
내일 오시는 분. <laughs> 내일 오시는 분.
토요일 날 가겠습니다.
아니 가수님 그래야 토요일 날 올 사람 손들어 그래야죠.
토요일 저녁에.
토요일에 안 오시는 분.
그렇게 삼척 오는 사람. 아.
토요일 날 저기서 하는 게 있잖아요.
삼척 안 오시는 분 손들으래요.
삼척 오시는 분.
여기 다섯 분, 여기서는 다섯 분.
그럼 다 시흥에 오시는 거예요?
네, 시흥으로 갈게요.
응, 두 탕 다.
시흥도 그나마 몇 명 안 돼서.
아, 삼척은 꼭 오라 그러셨잖아.
그쵸, 삼척.
아이, 다 사- 시흥 가시는 분들도 다 가, 같이 응, 다 같이 마음은.
시흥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삼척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약간 조금 아쉽다. 이제 이게 약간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 어딨어.
그래도 조아님 우세요? 우세요?
우세요.
진짜로?
예. 서운해갖고.
아.
여기 이제 모두.
예능 방송 엠씨도 맡으실 건데 들으니까.
그래요?
음.
오, 그래요?
음.
오, 좋은 일이네요.
<laughs> 아우 건성.
그 용인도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용인은 오후잖아요.
용인은 가죠.
그러니까 자유 입장이라고 돼 있더만.
용인 저기에서 해요.
그래서 또 오후니까 오전에 근무하고들 가서 있으면 가자 해서.
네.
음.
나 나영이랑
많이 와주시면 좋죠. 팬분들이랑 같이 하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나영이 가수하고 둘밖에 없어가지고 아까 옆에 나영이 팬 많이 온 거 봤죠?
그 소리가 그 소리구나. 팬들이 노래 부른다고. 그래서 안 간다 그랬어 내가.
잘했어.
오후에 다섯 시, 네 시 사십 분에 입장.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목이 아프구나. 음. 참네.
오늘 노래도 엄청 열심히 억지로 불렀어요.
음, 음.
잘하셨어요.
그래요?
강진 선생님 케어하시느라고 더 힘들어 맞아, 더 힘들. 짐 빠졌지.
응. 목 아파.
덕분에 우리는 맞아.
화끈하게 화끈하게 물 드시면 목 싹 나십니다.
이거라도 풀어줘?
아까 그 드린 것 같아요.
내일을 위해서 목을 아끼고.
그러게요.
음.
음. 삼척에서 봬요.
네.
가셔야겠다.
뭐 개인으로 찍으실 분 있으면 같이 찍으시고.
되겠다. 목 때문에. 응?
용산미남님은 꼭 한 번씩 찍으셔야 되잖아요. 지금 나 자꾸 강진 선생님 같아가지고 진짜 웃겨 죽겠네.
안 찍으면 안 되는 분이에요.
보십시오. 뭐 찍으면 안 되는 분위기가 어딨어요. 다 찍어도 되지.
안 찍으면 안 되는 분이에요.
어디 볼까요?
예, 예쁘게 찍어달라 그러셨는데.
누구 누가 카메라 찍고 있어요?
아까 그러니까 누가 찍으실 건데?
내가 찍어드릴게요.
네.
실장님이 찍어주세요.
아, 저쪽 여기다
예, 보내주시면 되니까.
바쁘시다. 아, 바쁘시다.
정신을 못 차리네.
다른 사람 찍 먼저 찍어요.
네, 그래, 먼저 찍으세요.
아니, 실장님이 찍어주세요. 짤, 짤몽땅하게 나오더라고요, 늘.
하나 둘 하나 둘.
네, 실내에서. 웨딩홀이에요. 아니요. 없이 그냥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오세요. 저 갈 거예요.
녹화 안 눌렀대요.
내가 안 누른 게 아니지.
형님이 안 누르신 거예요. 형님이 잘못했네.
아유, 많이 잘못했네.
떨지 말고. 됐어요?
일상형님.
우리가 떨면 되지. 아쉬우신 분들 없죠?
네, 없습니다.
다 찍으셨죠? 조아선님 안 찍었는데?
은미 한번 찍을래요?
네, 아니요, 아유, 나 일 갔다 와가지고 이 냄새 나서.
아니, 수줍어 하는 거야?
기억하시나 안 하시나 또 시험에 들게 하시고.
네. 아, 참나. 또, 또 안 찍어, 찍으실 분.
목 수건을 좀 하고 있으면 좋겠다. 쭉 올려, 쭉. 음.
너무 약간 너무 추리해가지고.
아니야, 쭉 올려. 올려요. 아니야. 목 보호.
아, 추리닝을 입었으니까 추리해야지.
아, 어, 더 추워.
썰렁하다, 썰렁해. 얼른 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러게.
덕분에 늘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해요.
수고하셨어요.
우리가 더 사랑합니다.
그냥 조용히 하자니까. 사랑해요, 미스김. 꿀보이스 미스김.
하나, 둘, 셋, 넷.
사랑해요, 미스김. 꿀보이스 미스김. 우리는 미스김 매니저.
와. 결국은 하네.
아까 이게 다 조용히 하자니까.
감사합니다. 다들 조심히 가세요.
아이고.
지역대님 수업 풀었어.
아이, 마지막 날 해야지.
응, 결국은 해.
<laughs>
안녕히 가십시오.
인사하고 안에 문 닫았는데.
운전 운전하고 가세요. 집에 가세요.
안녕.
야, 야 좋은 그림 만들어줬어.
어, 잘 어울리는데.
벨로.
아이고.
내려요, 얼른.
화보네, 화보.
아, 감사합니다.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수고했습니다.
아, 이행시 한번 해볼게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기 일어-
이행시 한번 해드릴까요? 이행시.
이행시.
일어나기도 전에 출발해.
누나로 이행시. 아, 누가 했어?
누나.
누나?
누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나. 나 하면서 나. 그렇지.
바로 그 얘기야.
자신감을 가지세요.
다시 해주세요. 그럼 자신 있게 해볼게요.
예뻐요. 너무 예뻐요.
편집이야 이거?
네. 까트 다시.
이제 진짜 그래.
일사님이 해보세요.
뭐?
누나로 이행시 해주세요.
누나로 이행시 해주세요.
누
이행시 합시다. 네.
누 해줘야지.
내가 준비한 게 아니니까. 아, 내가 하라고?
어.
누. 아니지.
마치 누 해야지.
내가 누 해야지.
그 누 해야지.
카트 카트 카트.
에이,
아,
이게 뭐야?
선물 안 받아.
오늘 누나로 이행시 하자.
아, 좋아요.
운 띄워줘요.
누.
누가 이 세상에서 제일 예쁘게?
나.
아! 와! 와! 와!
아, 훈육의 결과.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쑥스러우면 안 돼.
이게 재방송하면 재미없어.
자신감을 항상 가지세요.
그럼.
뻔뻔해야 돼요.
아직은 뻔뻔하지 못했다.
실장님 들어가세요.
좀 뻔뻔한 게 필요해.
들어가세요.
나 너무 센터 있다.
수고하셨습니다.
응.
아이고. 오늘 한 건 했다.
수고하셨어.
그게 본 보람이 있다.
감사합니다.
삼척에서 봐요. 여기 뭐니? 무슨 동이야? 뭐 안녕이야?
가산동 안녕.
가산동 안녕.
안녕.
아, 진짜 마지막 녹화구나.